정기석 이사장님께 또 질의 드리겠습니다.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 공개에 대한 질의인데요. 이사장님, 공단이 제출한 4대 보험 고액 상습 체납자 인적 공개 현황 자료에 따르면 실제 공개 현황에서 지난 5년간 법률상 공개 기준을 충족한 체납자가 11만 3천여 명, 그 중에서 이제 비공개로 처리된 것이 11만 3천여 명, 57.8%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매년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거나 간신히 절반 수준에 머무르고 있는 정도입니다. 특히 이제 비공개율도 그렇지만 비공개 사유를 보면 절반 이상의 선별 제외 처리로 되어 있는데요. 선별 제외란 것이 보험료 정보공개 심의위원회 심의 의결에 따라서 체납부의 납부 능력과 인적사항 등 공개의 실익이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인데요. 지난 5년간 비공개 아까 말씀드린 약 11만 3천여 건 중에서 8만 3,641건, 즉 74%가 선별 제외로 처리가 됐습니다. 그 선별 제외 사유를 판단하는 구체적 기준은 무엇이고 심의위원회 운영의 투명성을 어떻게 보장하고 있는지, 또 제도 실효성을 높이기 위한 대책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57.8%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그 소명 기간을 좀 6개월 정도 두고 있고요. 이제 거기에서 충분히 소명이 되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 공개는 그런 제외된 부분들을 빼고 나면은 충분히 공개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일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런 부분에 대한 사유나 아니면 심의운영위원회 운영 투명성 제고나 이런 부분들이 국민적 우려가 있는 만큼 더욱더 제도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법상 비공개 대상인데도 그만큼의 비율이 선별 제외 처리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려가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잘 제도 실효성 위한 대책을 마련해서 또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